안녕하세요. 책 읽는 소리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그리고 어제는 어떠셨어요? 또 내일은 어떠실 것 같아요? 요즘 문득 하루하루가 너무 똑같아서 지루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한편으로는 이렇게 무난하게 큰일 없이 잘 넘어가는 하루가 정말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론 좀 더 뭔가 다양하고 뭔가 큰 변환점 같은 것들이 일어나서 하루하루가 지루하지 않기를 바라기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스펙타클하게 변화무쌍해서 지루할 틈 없이 지내는 것도 좋겠지만, 이렇게 큰일 없이 무난하게 넘어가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도 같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무난한 하루하루에 콩밭에 가 있는 마음을 저술해 놓으셨습니다. 다산북스의 마음이 콩밭에 가 있습니다. 두번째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인생에도 베이스 캠프는 필요하다. 아직 기어다니는 아기들이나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아이들은 앞을 향해 가다가도 수시로 엄마가 어디에 있는지 뒤를 돌아 확인한다. 그런데 아이들마다 어느 지점에서 멈춰 서는지가 다르다. 어떤 아이는 한 걸음을 뗄 때마다 뒤를 돌아보면서 엄마에게 그만큼 가까이 오라고 손짓을 하고, 엄마가 가까워지지 않으면 울음을 터뜨린다. 다른 아이는 꽤 한참을 가다가 돌아봤을 때 엄마가 생각보다 멀리 있다고 느끼면 그 자리에서 멈춰선다. 그리고 어떤 아이들은 뒤에서 엄마가 불러도 멈추지 않는다. 적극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은 걸음을 멈추지 않는 아이와 비슷하다. 무작정 앞을 보고 가느라 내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를 생각하지 못한다.
그래서 때로는 이미 돌아오기에 너무 먼 길을 와버려서 되돌아갈 수도 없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한다. 어두컴컴한 공간에서 빛이 새어 들어오는 문을 향해 달려갈 때는 그 너머에 대단한 무언가가 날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기대에 빠져 있다. 문을 힘껏 열어젖히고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하고 나서야 지금까지 무작정 문만 보고 달렸다는 것을 깨닫는다. 혹은 사막 한가운데서 오직 사막을 벗어나야 한다는 마음으로 한참을 달렸는데 기름이 떨어져 더 이상 차가 움직이지 않는 것이다. 밤이 되어 기온이 떨어지면 그때서야 자신이 얼마나 무모했는지 비로소 깨닫는다. 노르웨이의 탐험가 로알 아문센은 영국의 탐험가 로버트 스콧과의 경쟁에서 이기고 최초로 남극을 정복했다. 두 사람의 여정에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아문센은 극지를 정복하고서도 무사히 귀환했지만 스콧은 실패했다는 사실이다. 아문센은 목표 지점을 향해 가면서도 돌아올 때를 대비해 곳곳에 식량을 저장해 두었다. 반면에 스콧은 남극을 빨리 정복하려는 데 급급해 귀환 전략에 소홀했다. 결국 아문센은 목표 지점을 반환하고 돌아올 수 있었지만 스콧은 도중에 비극을 맞게 된다. 등산에는 베이스 캠프라는 말이 있다. 험한 산을 오르거나 탐험을 할 때 곳곳에 식량이나 짐을 저장해 두어 때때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다. 인생에도 베이스 캠프가 필요하다. 실패하더라도 길을 잃더라도 기댈 곳은 있어야 하는 법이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데 의지할 곳도 없다면 계속 걸을 힘이 빠져버릴지도 모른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어요. 남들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건 취업을 하건 뭔가 세상에 속하는 걸 목표로 하지만 저는 다른 삶을 살고 싶었어요. 그때는 분명 내가 원해서였는데 요새는 모르겠어요. 어느 순간 돌아보니 주위에 아무도 없더라고요. 제가 너무 세상을 우습게 봤나 봐요.
하고 싶은 일을 주저하지 않고 추진해 나가는 것, 그 자체는 장점이다. 하지만 뭔가에 도전할 때는 적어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비빌 언덕도 마련해 놔야 한다. 혼신의 힘을 기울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혹시라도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를 대비한 최소한의 발판은 남겨놓아야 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다. 예상치 못하게 회사를 그만두거나 갑자기 내리막길을 걷게 될 때 기댈 수 있는 가족과 친구들이 사실은 가장 따뜻한 인생의 베이스 캠프다. 인생에서 지켜야 할 소중한 것은 언제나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들의 존재하는 법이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 내가 언제나 믿고 기댈 수 있는 언덕, 나만의 베이스 캠프를 만들어두는 것도 잊지 말자. 실패를 받아들이는 최선의 방법. 사람마다 실패를 받아들이는 방법에는 차이가 있다. 대개는 문제가 생기면 원인을 찾아 탓하고 싶어 한다. 누구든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하거나 이번에는 운이 나빴다고 여기기도 한다. 내 잘못은 아니야. 사람들이 도와주질 않았어 라고 변명하며 스스로를 합리화하기도 한다. 때로는 나의 노력이나 능력이 부족했다고 생각할 때도 있다. 여기서 착안해 미국의 심리학자 줄리언 로터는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원인을 외부에서 찾는지 내부에서 찾는지에 따라서 사람의 성향을 통제 위치라는 개념으로 구분했다. 이에 따르면 문제의 원인을 내부에서 찾으면 내적 통제 성향, 외부에서 찾으면 외적 통제 성향이 강하다고 볼 수 있다. 예를 들어보자. A라는 사람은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자신이 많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일이 잘 안 되면 자신의 노력이 부족했다고 탓한다. 반면에 B라는 사람은 운이 따라야 크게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일이 잘못되면 운이 나빴다고 여긴다. A는 미리 계획을 세워야 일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반면 B는 앞으로 일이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 없으니 엄격하게 계획을 세워봐야 소용없다고 생각한다.
A는 내적 통제 성향이 강한 사람이고 B는 외적 통제 성향이 강한 사람인 셈이다. 일반적으로 내적 통제 성향을 가진 사람은 외적 통제 성향을 가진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성취하며 불안도 적고 스트레스를 잘 극복한다고 알려져 있다. 그런데 실제로는 꼭 그런 것만도 아니다. 사실은 실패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는지가 더 중요하다. 내적 통제 성향을 가진 사람도 부정적으로 해석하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에 불과했어 라는 자기 부정에 빠질 수 있다. 반대로 외적 통제 성향을 가진 사람이 긍정적으로 상황을 해석하면 또 다른 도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러니 실패하더라도 운이 나빴던 거지 내 잘못이 아니야. 난 원래 이렇게 글러먹었어 라는 부정적인 관점으로 성급하게 판단을 내리지 말자. 한숨 돌리고 머리를 식히면서 실패 요인을 차분하게 살피고 다음을 기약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어릴 때부터 자유롭고 산만한 성향을 보였던 사람들은 외적 통제 성향, 즉 환경을 탓하는 측면이 더 강한 경우가 많다. 그들이 억울함에 예민한 이유는 어려서부터 지적을 받거나 주변과 비교를 당하는 일을 여러 번 겪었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니 나이가 들어서도 조금만 부당한 상황에 처하면 또 억울하게 피해를 입게 될까봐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이다. 만일 환경이나 운 때문에 모든 것이 나빠졌다고 생각하면서 능력을 키우거나 더 노력할 생각을 아예 하지 않는다면 그건 스스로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 열등감과 억울함은 당신이 궁지에 몰렸을 때 숨을 만한 변명거리를 마련해준다. 무서운 언니 밑에서 자라면서 내성적인 성격이 되었다던가, 집이 여유롭지 못해 남들만큼 스펙을 쌓을 수 없었다처럼 나의 모든 안 좋은 상황이 다 다른 사람의 탓이라고 암시를 걸다 보면 나는 본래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판단할 수 없어진다. 내가 어떤 부분을 가장 탓하고 있는지 파악해보자. 노력 부족과 능력 부족은 나에게서 비롯된 문제고, 운이 없다거나 누군가의 방해, 불행한 과거는 나의 잘못은 아닌 것이다. 내가 고쳐나갈 수 없는 원인에 지나치게 많은 비중을 둘 필요도 없지만 나에게 주어진 책임을 회피만 해서도 안 된다. 그래야 실패한 만큼 더 나아질 기회 역시 주어지는 것이다.
고인이 되신 정주영 현대 회장님의 책 제목이 생각이 납니다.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속에서 한 번쯤 다시 되새겨야 할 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 시련들에 포기하고 주저앉지 말고 힘들고 어렵게 느껴지는 시련들을 극복해 나아가면 실패 없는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밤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쉬시고 다가오는 내일 우리 같이 파이팅 해보아요. 그럼 여러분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편히 주무세요.